동동아, 동동아, 누가 우리 애기를 누가 그랬어? 와야, 아야, 우리 애기. 그래, 그래, 누가? 아야, 아야, 이게 뭐하는 소리야, 이게? 응? 아야, 하지마. 아야야야, 아야야야, 아이고, 아야, 아야. 뭐라는 거야? 어? 뭐라는 거야, 우리 애기? 아야, 누가 그랬어, 우리 애기를? 그렇지. 아야, 아야야야. 동동아, 동동아, 동동이 사랑해. 어, 사랑해. 아야, 엄마랑 얘기하는 거야, 그게? 아이고, 얘기하는 거야, 엄마랑. 엄마 뭐라고 얘기하는 거야, 이게? 그 뭐라고 얘기하는 거야? 아야야야. 동동아. 아이고, 이뻐라. 동동이 이뻐요? 동동아. 동동아. 그렇지. 아야. 그래.